X가 무한대로 갑니다. X에 무한대를 대입하면 요놈은 무한대의 제곱하면 무한대잖아. 무한대분의 일은 무한대분의 상수죠. 무한대분의 숫자는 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영이 되기 때문에 요놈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갑니다. 마이너스 무한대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무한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여전히 뭐야? 마이너스 무한대죠. 마이너스 무한대에다가 빼기를 해봤자 마이너스 무한대잖아. 자, 그러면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일인데 형태가 뭐라고? 마이너스 무한대분의 숫자인데 어쨌든 요 놈은 요렇게 말해야 되지. 상관없잖아요. 무한대분의 숫자가 됩니다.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간에 답은 뭐가 되죠? 무한대분의 숫자는 영이 된다고. 요렇게 해서 영이 답이고, x가 무한대로 가니까 당연히 요놈은 무한대지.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고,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마이너스 무한대 더하기 해봤자 마이너스 무한대죠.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한다고 얘기.